안녕하세요. 안양점집 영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닭띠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닭띠분들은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 우리 닭띠분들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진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뭐 닭띠분들이라고 뭐 힘들었다고 해서 뭐 다른 건 아니야. 이분들이 머리도 상당히 똑똑하고 또 이분들 의사, 변호사, 응? 또 뭐 정치 뭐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런 뭐 잘 나가시는 분들은 뭐 다 잘 나가겠죠. 근데 이분들한테도 또 굴곡은 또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이분들은 이렇게 자수성가, 그러니까 부모, 양부모 전존에서 내가 그 뭐 덕을, 부모 덕이 없다라는 거죠. 부모 덕 없이 내가 혼자 어렵게 내가 벌어서 내가 공부하고 내가 가정 일구고, 그렇지만 또 내가 혼자 하고는 왔지만 또 내 엄마자 아버지자 또 내가 결혼을 했다고 하면 시댁자, 이런 부분을 내 어깨에 다 얹고 가야 돼. 그러니까 얹고 간다는 거는 내가 내 손을 다 필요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신경 써야 돼, 저기도 신경 써야 돼. 내가 신경 쓸 부분들이 너무나 많고, 응? 그러니까 나도 예쁘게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멋있게 꾸미는 것도 좋아하지만 나한테는 그렇게 하고 갈 여력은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이분들은 굉장히 화려하지요. 화려한 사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체적으로 이분들의 이 줄력을 조금 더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이분들이 조금은 많이 어려웠다. 응? 그렇다고 해서 뭐 윗대부터 어려워서 어려움을 겪는 거는 아니야. 원래 가지고 있는 줄력 자체가 그렇게 간판을 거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응? 또 배움의 길도 상당히 많고, 그 옛날은 옛적에서도 그래도 내 한 자리는 하고 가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줄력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머리로 가는 쪽이 상당히 많죠. 근데 머리는 이때 내가 혼자 이렇게 벌어서 먹고 무엇을 해야 되고 하는 쪽을 갖고는 있죠. 근데 닭띠분들 같은 경우 지금 뭐 20대 30대까지는 내가 보지는 않겠지만, 응? 그래도 30대 40대 50대 60대를 지금 다 본다고 하면은 이분들 60대에서 겪을 이 힘든 것들을 지금인 30대 분들이 똑같이 그 길을 겪고 있다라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 60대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은 지금의 30대 분들이 자기의 인생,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갖고 자기 때보다는 본인 때보다는 조금은 이 생활 환경이나 좋겠지만 또 그렇지만서도 이분들이 이런 환경 속에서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도 많다.
음. 음.
그러니까 재주가 없어서 어려운 것이 아니고 능력이 없어서 어려운 것은 아니다.
음.
응? 내 재주도 펼치지를 못하고 가고 내 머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머리가 진짜 똑똑했었는지 뭐 미련한 건지도 모른 채 살아오지만 나중에 뒤돌아서 본다고 하면 나는 이런 재주가 갖고 있고 내가 이거를 하고 싶었던 사람도 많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응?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이 닭띠분들이 내가 지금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아가고 한 달 벌어서 다음 달을 메꾸고 살아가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음. 음.
근데 자존심도 세고 누구한테 지위를 받는 거를 상당히 힘들어해요. 그러니 내가 어느 직장을 가서 응?
음.
내가 윗사람이 내가 누르고 가는 거를 버티기는 힘들겠죠.
음.
응? 그러니 이분들도 그러니까 직장을 들어가더라도 조금은 버티고 나가는 게 조금은 힘들고 좀 짧아.
음.
직장이 짧아. 그리고 또한 동서사방 천지를 돌아다녀야 되는 사주를 갖고 있지, 이렇게 딱 한 공간에서 내가 펜대를 굴리고 가는 사람들이 극히 드물어요.
음. 음. 음.
응? 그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지. 응? 응. 근데 그렇게 힘든 삶을 지금 여태까지 살아왔어. 근데 조금 이 사람들이 그렇다고 해서 맨 이렇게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한때는 또 크게 또 돈을 벌었던 분들, 또 그렇지만 크게 벌었다가 또 이렇게 밑으로 꺾인 분들, 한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를 계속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을 계속 타면서 올라와, 이제 지금까지 왔어.
음. 음. 음.
응? 좀 살아볼만 하면은 또 꺾이고 살아볼만 하면 자꾸 꺾여.
음.
응? 근데 이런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음.
이분들을, 그러니까 이 닭띠분들이 저번 영상을 내보내고 많이들 오셨어. 응? 그런데 이분들이 다 같은 원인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저 또한 전보기는 상당히 좋겠죠. 응?
음.
근데 각자 다른 원인들을 갖고 와요. 응?
아,
그러니까 이분들이 다 같이 힘들다고 해서 똑같은 그거면은 얼마나 좋겠어.
그죠, 그죠.
그거 하나만 풀어내면은 이분들은 응? 살 길이 열리는데. 응? 근데 각자의 줄력들이 다르고 각자의 조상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분들은 원인을 조금만 파악을 조금 했으면 좋겠어.
음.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이 영상이 30대 분들 뭐 20대 분들도 다 많이 보시겠지만 지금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60대 분들이 볼 때, 응?
음.
지금 이 30대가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30대 분들, 40대 분들이 이 영상을 본다고 하면 일찌감치 그 원인을 조금 파헤쳐서 이 40, 50대, 60대까지 이런 삶을 살지는 않게 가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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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또 여기에는 아프신 분들도 상당히 많고 우리네 가물인 사람도 상당히 많고, 응? 또 이런 스님 사주를 갖고 있고 스님이 되라 무당이 되라 이런 사주를 많이 갖고 있어. 근데 우리가 지금 당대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듣지 못한 분들은 내가 윗대에서 무엇을 했는지를 사실 모르잖아.
네네네.
그리고 또 모르는 상태에서 저를 찾아오면은 그 얘기를 한들 이분들은 또 나름 고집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거야. 응?
음.
근데 그 원인이 그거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응?
음.
그러니까 그 원인을 잘 조금 들으셔서, 응?
음.
앞으로 30대, 40대 분들, 지금 이분들이 인간의 배신도 들어가야 돼. 관재에 걸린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이분들. 내가 돈이 못 벌었던 쪽은 아닌데 꼬꾸라치고 있는 지금 시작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 30대, 40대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분들 나름대로의 고집, 아까 그 뭐 말띠분도 내가 느껴야 한다 생각을 한다고 하듯이 이분들도 내가 어떠한 주어진 일에 내가 몸으로 부딪혀봐야 내가 그거를 알거든.
음.
근데 이분들이 또한 내 가오는 있어.
음.
응? 이 자존심이 상당히 세고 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꺾이는 거를 싫어해. 누구의 말을 듣는 것대로 그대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없어.
음.
이 30대, 40대 분들도 그렇지만 지금 50대, 60대 분들 그냥 내 갈 길만 가면서 여태까지 살아오신 분들이 많지 누구의 말을 이렇게 좀 해봐 저렇게 좀 해봐 해갖고 듣고 오시는 분들은 사실 없어요.
음.
그러니까 닭띠라고 해서 모든 달수들을 다, 응? 다 세다는 거는 아니야.
음.
그렇지만 이 닭띠는 1월 달부터 12월 달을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띠 안 센 분들이 없고 달이 안 센 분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달만 본다고 하면은 약하다고 보지만 이 닭띠라는 것을 같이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월 쪽으로 들어오는 이 부분에서 더 증가가 된다는 거죠. 이 셈이. 응? 그러니 이 사람들이 누구의 말도 듣지를 않아. 근데 한 번쯤은 듣고 갔으면 좋겠다.
음.
응? 뭐 임인년에서 본다고 하면, 올해 임인년을 본다고 하면 여기는 완전히 깨져라 부서져라.
음.
내가 있던 직장에서도 내가 내려놓고 그냥 다른 직장을 조금 구해라.
음.
내가 전공을 했던 분야도 있잖아.
음. 음.
원래 전공을 했던 분야대로 가신 분들도 사실 없고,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다른 쪽을 갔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올해는 내가 다 내려놓고 또 다른 쪽으로 옮겨 타라.
음.
아예 다른 쪽으로 옮겨 타라라는 것도 갖고 있고, 관재수도 지금 내년까지도 더 이끌고 가는 사람도 상당히 많아요.
음.
응?
음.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몸소 체험한다고 하면은 할 수 없지만 내가 이 안 좋은 수를 조금 좀 탈피를 하고자 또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싶지 않은 분들이 뭐 100이면 100이지 뭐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
음.
응? 그러면 앞으로 남은 인생에서 조금은 좀 다른 삶을, 응?
음,
살기 위해서는 조금 지금의 이 시기 가장 어려운 시기예요.
음,
이분이 임인년이라고 해서 어렵고 뭐 신축년이라고 해서 뭐 좋고 이게 아니란 말이지.
음,
그동안에 계속 본다고 하면은 그동안에 살아온 세월들을 본다고 하면은 계속 어려웠지 뭐가 확확 풀려가지고 터져가지고 발복이 돼갖고 한쪽이 극히 드물다라는 거야.
네.
응? 그러면 조금 원인을 조금 파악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응? 그러면 근데 또 임인년에서 또 계묘년으로, 응? 넘어갈 때 지금 변동수를 갖고 오는 분들도 계세요. 응? 직장의 이동, 뭐 나쁘다고 해서 다 그냥 그 자리에 멈춰버리면 다 죽으란 소리잖아.
음, 음, 음,
근데 변동수를 가지고 와요. 이직, 응?
음,
이직 이동수를 가지고 들어오는데 이게 계묘년으로 이제 같이 들어와요.
음,
이거는 달수적으로를 한번 봐야 되겠죠.
음,
본인의 달 생일달을 봐야 되겠지만 이 계묘년의 중반기부터 이제 들어올 거예요. 이분들.
음,
거기에서 옮겨 타서 그냥 그대로 가야 돼.
음,
왜? 2024년도에 용띠해가 기다리고 있어. 응?
음, 음,
용띠에서도 또 부딪혀요. 그러면 좀 살만하니까 또 부딪히고 살만하니까 또 부딪히는 거야.
음, 네.
그러니까 이것들은 그러니까 1대1 점사를 통해서 진짜 옮겨가도 될 건지 내가 그 자리를 그냥 답답해도 있어야 되는지는 정확히 보셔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괜히 지금 어려운 시기에서 직장 구하기도 힘들고, 응?
음,
기질 자체가 가만히 있는 기질은 아니고 남보다 위로 올라가는 그 욕심이 왜 없겠어요?
음, 음, 음,
그 욕심만 가지고 갈 수는 없다.
음,
그래서 정확하게 점사를 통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응? 그러면 거기에서 또 길이 있고, 응? 어떻게 어떻게 해라. 요 수에서는 조금은 참고 가라. 이거는 하나의 조언이고, 응?
음,
저 또한 뭐 신점을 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상담이란 자체를 통해서 그 사람의 또 마음의 위안도 내가 줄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맞습니다.
응? 그래서 꼭 문서를 쥐고자, 또 내가 무엇을 사업을 벌리고자 하는 의미에서 오시는 것 말고 답답한 마음 조금 내가 받아줄 수 있으니, 응?
음, 음, 네.
거기서도 또 해결점은 또 나올 거예요.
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아요.